오후 7시입니다.
송정해수욕장. 여기가 송정해수욕장인데 부산 기장, 부산 해운대 송정해수욕장인데 안개가 자욱해서 잘 보이지 않는다. 파도가 크게 치고 있고 모래로 온갖 행사를 진행해 놓은 상태. 거북이도 만들었고 제2회 송정해변 초중학교 풋살대회라고 적혀있다.
알려드립니다. 송정 해수욕장에는
참 잘 만들었네.
스파클러 등 불꽃놀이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화면을 조금 더 크게 하면은
불꽃놀이가 적발되면 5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좀 있으면은 불꽃놀이
백사장에서 소음 및 매연을 유발하는 불꽃놀이를 하지 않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을 크게 해봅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송정 해수욕장에는
거북이도 이렇게 만들었고
스파클러 등 불꽃놀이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불꽃놀이가 적발되면 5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송정해변 초중학교 풋살대회라고 적혀있고 그 옆에 다시 넘어가면은
백사장에서 소음 및 매연을 유발하는 불꽃놀이를 하지 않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Attention please.
인어
Fireworks are prohibited in this area.
사진, 인어 모래 무덤을 만들어 놨고 조각, 인어 조각,
There is a 50,000 won fine if you set off fireworks. We ask for your cooperation not to purchase fireworks and not to use them on the beach and near.
이렇게 모래로 모든 걸 만들어 놨다.
Once again, fireworks are prohibited in this area. There is a 50,000 won fine if you set off fireworks.
여기 대회에서 누가 상을 탔는지는 모르지만은
We ask for your cooperation not to purchase fireworks and not to use them on the beach and near.
인어 조각상이 가장 좋지 않나 싶다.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상당한 능력을 여기는 송정해수욕장.
오늘은 25년 6월 13일 토요일 저녁 7시 남짓 송정해수욕장 옆 소나무 공원 아래, 여기는 소나무 숲 공원 아래, 대나무 숲 공원 아래 한 번쯤 놀러 오세요. 신기한 모래 조각. 많은 사람들이 사진도 찍어가고 있고, 여기는 문 카페 문토스트 송정동 핫도그 이디야 커피 바로 앞 송정해수욕장. 전부 모래로 만든 조각. 와 보고 싶은 장소 송정해수욕장.